제왕절개 흉터에 대해서 물어보는 환자가 엄청 많아요. 6개월 이전에 초기 제왕절개 흉터가 고민이신 분들은 홈 케어를 잘 하시고요. 6개월 이후가 제왕절개가 고민이신 분들은 튀어나온 흉터는 여러 가지, 함몰형 흉터는 이런 것들이 치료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 제왕절개 흉터, 피부과 가면 산부인과 가라고 그러고 산부인과 가면 피부과 가라고 해요. 어느 게 맞나요, 원장님? 제왕절개를 한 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내용인데요. 오늘 속 시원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강효진 원장입니다. 저는 산부인과 전문이면서 피부과 시술을 10년 넘게 하고 얼굴 봉합을 많이 하는 성형외과 원장님들이랑도 같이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흉터 치료에 대해서 많은 경험들이 쌓였거든요. 제 경력 자체가 하이브리드 인간이라 제왕절개 흉터에 대해서 물어보는 환자가 엄청 많아요. 산부인과로 물어보면 잘 모르겠다 그러고, 피부과 가서는 산부인과 물어보라고 그러고, 제가 산부인과, 피부과, 성형외과 지식을 총망라해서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제왕절개 흉터 관리와 치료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피부는 상처가 생기면 치유되는 과정에서 초기에 자연적인 염증 단계부터 시작을 해서 이후에 섬유 아세포라는 세포가 활성화가 되면서 콜라겐을 만들어내면서 상처가 아물게 돼요. 이게 건물에 균열이 생기면 시멘트를 발라서 틈을 메꾸듯이 우리 몸에서 그 시멘트라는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그 섬유 아세포가 벌어진 틈을 메꾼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정상적인 염증 반응이 과도하게 일어나거나 아니면 시멘트 역할을 하는 섬유 조직을 과도하게 만들어내면 흉터가 부풀어 오르는데, 이를 비후성 흉터 또는 켈로이드라고 불러요. 비후성 흉터랑 켈로이드는 솔직히 좀 비슷해요. 근데 이거를 굳이 다른 용어로 쓰는 이유는 비후성 흉터는 원래 생긴 흉터 부위가 살짝 두꺼워진 정도면 켈로이드는 흉터 부위를 넘어가면서 더 과도하게 부풀어 오르는 흉터거든요. 그래서 이 차이가, 비후성 흉터는 시간이 지나면 가라앉기도 하는데 켈로이드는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거나 오히려 더 커질 수 있어요. 요거를 그래서 좀 분류를 하는 거죠. 제왕절개 후 흉터는 이런 이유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이 비후성 흉터나 켈로이드 흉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런 제왕절개 흉터를 관리랑 치료를 어떻게 해야 할까, 요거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흉터는 초기 단계랑 흉터가 완전히 자리 잡은 안정화 단계 두 개의 치료법이 달라요. 초기 단계는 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고요. 안정화 단계는 집에서 내가 뭘 해도 되지를 않아요. 보통 제왕절개 하고 나서 3개월 정도를 초기 단계라고 하는데, 초기 단계에서의 관리는 일단 흉터를 눌러주고 상처를 양쪽에서 잡아당기는 힘을 좀 줄여주는 그런 방향으로 관리를 하는 게 좋아요. Sterile strip이라고 해서 성형외과에서 실밥 제거한 다음에 실 대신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주는데 걔네들이 살을 모아주는 그런 힘을 주거든요. 그러면 그 테이프를 실밥을 뺀 후에도 한 2, 3주간 더 붙여주면 피부가 당겨지는 힘을 느슨해지게 해줄 수 있죠. 그 다음에 실리콘 겔로 흉터를 눌러주는데 실리콘 겔은 패치랑 연고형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실리콘 겔은 제왕절개 상처가 완전히 아문 뒤부터 사용하는데 보통 실밥 제거 후 1, 2주 후부터 붙이거나 바르라고 하거든요. 저는 성형외과에서 이제 흉터 관리에 쓰는 제품들을 되게 많이 써봤어요. 많이 써봐서 겔 시트 초기에 붙여주고 연고도 많이 처방하고 뭐 발라주고 그렇죠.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흉터에 뭐 도움이 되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피부에 적합한 환경을 조성해서 흉터를 완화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초기 3개월에 사용하는 게 효과적인데 적합한 그 환경을 어떻게 조성을 하냐? 피부 표면에 얇은 막을 형성해서 수분 손실을 방지하고 콜라겐 섬유가 뻣뻣해지거나 두꺼운 거를 방지하게 되고요. 피부의 수분이 충분히 유지가 되면 피부 조직이 유연해지고 과도한 콜라겐 형성이 억제가 돼요. 그리고 또 실리콘 겔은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섬유 아세포의 활동을 억제하는 효과가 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압박 효과가 있어요. 흉터 조직이 자꾸 올라오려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이거는 이제 겔 시트일 때가 효과가 좋은 건데, 그래서 흉터가 튀어나오는 거를 또 방지하고 하니까 얘네들이 흉터가 부풀어 오르는 거를 여러 가지로 막아주는 거죠. 연고형도 있어요. 더마틱스 울트라겔, 뭐 케로코트, 램스카겔 이런 제품들이 있고요. 얘네들을 같이 써주시면 되는데, 제가 환자들한테 많이 처방을 해보니까 패치 같은 경우는 오래 붙이고 있으면 막 움직이면서 떨어지고 그래요. 사람들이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환자들한테 나름 팁인데 낮 시간에 연고를 바르라고 하고 밤에 잘 때 실리콘 겔 패치를 붙이시라고 해요. 얘네들은 어쨌거나 눌러주는 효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오래 해주는 게 좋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24시간 내내 하기가 힘드니까 양쪽의 장점들을 섞어서 쓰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건 약간 off-label인데, off-label이 뭐냐면 약품 허가 이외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얘기는 안 하는데 상처 부위 초기에 1, 2주에 보톡스를 놓는 방법도 있어요. 이거는 아직도 연구 중인 방법이라서 많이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럴 때 보툴리눔 톡신을 맞으면 얘네들이 근육을 이완시켜서 흉터를 이렇게 양쪽에서 잡아주는 근육의 힘을 약화시키고, 두 번째로는 섬유 아세포의 활성을 얘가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보톡스가 콜라겐이 과도하게 형성되는 것을 막는다는 연구들이 있어요. 보톡스는 상처가 아물고 한 1, 2주 이내에 사용해야지 효과가 있는 거라서 이미 흉터가 다 완성된 분들한테는 적용이 안 되고, 보통 성형외과에서 상처 봉합하신 분들한테 초기 흉터 관리 치료로 많이 쓰고 있죠. 근데 이런 걸 다 했어. 이런 걸 다 했는데 난 그래도 흉터가 튀어나왔어요. 이런 분들은 체질이에요. 체질은 어쩔 수가 없어요. 아무리 열심히 하셔도 답이 없어요.
보통 이런 거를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하라고 하거든요. 열심히 했어. 6개월 지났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이 단계가 흉터 안정화 단계예요. 이럴 때는 좀 다른 치료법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때는 집에서 못해요. 의학의 힘을 빌리셔야 돼요. 제왕절개 켈로이드나 뭐 비후성 흉터 같은 경우에는 흉터 주사가 아주 직방이에요. 얘는 뭐냐면 스테로이드 주사인데 얘가 과도하게 증식한 콜라겐 섬유를 부드럽게 하고 조직을 줄이는 역할을 하죠. 켈로이드 흉터가 생겨서 가렵고 막 당기고 이런 분들한테는 아주 효과가 좋아요. 그런데 얘도 단점이 있어요. 얘는 너무 강하게 놓으면 오히려 너무 섬유 조직을 많이 소멸시켜서 흉터가 함몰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1개월 간격으로 흉터의 반응을 보면서 주사를 해요. 함몰되면 또 엄청 골치 아프거든요. 함몰돼도 시간이 지나면 돌아와요. 돌아오는데 시간이 얼마가 될지 모르죠. 그래서 어느 정도 비후성 흉터가 가라앉으면 피부 재생 촉진하고 이제 색소 침착이나 울퉁불퉁한 피부 개선을 위해서 여러 가지 레이저 치료를 하는데 needle RF, 피코프락셀, CO2 프락셀 이런 걸로 주변 피부 결을 좀 매끄럽게 해주는 그런 치료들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함몰형 흉터가 있어요. 튀어나온 흉터를 좀 불편하시긴 하는데 함몰형 흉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식염수 흉터 라인에 주사하면 효과 진짜 좋아요. 이거는 산부인과 원장님들도 오래 하신 원장님들은 이거 아시거든요. 그게 근데 식염수로 하기에는 좀 많이 패였다 그러신 분들은 필러도 효과가 진짜 좋아요. 오늘 제왕절개 흉터 치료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다 잊어버려도 요것만 기억하세요. 6개월 이전에 초기 제왕절개 흉터가 고민이신 분들은 실리콘 겔이나 연고로 홈 케어를 잘 하시고요. 6개월 이후가 제왕절개가 고민이신 분들은 튀어나온 흉터는 스테로이드 주사와 여러 가지 흉터 레이저, 함몰형 흉터는 식염수 주사나 필러 이런 것들이 치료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 요거 딱 기억해 두시고요. 이런 걸로 고민 너무 하지 마시고 여성의 몸을 좀 잘 이해하는, 은근히 제왕절개 라인이 팬티 아래에 있거든요. 그거 보여주는 것도 되게 좀 부끄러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의사 선생님들 피부과 있는데 찾아가시면 얼마든지 해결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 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